아, 진해성! 아! 진해성! 진해성! 아, 영필이 김용필 절로 갔어요. 김용필 절로 갔어. 어디로 가는 거야? 갔어. 아! 해피야. 진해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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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가수님 안녕하세요.
가수님.
아! 아, 김혜성. 김용필님 저쪽으로 갔어요. 김용필님 저쪽으로 갔다고.
아니야, 이쪽으로 오실 거야.
아.
지금 오시면 더 난리 나.
아저씨가 저렇게 서 있어.
서주세요. 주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우리 얼굴 어, 너무 잘생겼다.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어요, 가수님. 어, 너무 잘생겼다.
진해성 잘생겼다.
아, 진해성 최고. 어, 가수 너무 멋져.
진해성, 진해성, 진해성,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가수님 가요.
진해성, 잘생겼다, 진해성.
아, 너무 잘생겼다.
최고, 우주 최강 진해성.
아,
잘생겼다, 진해성.
아, 너무 잘생겼다.
너무 뭐야, 진해성.
아, 안녕히 가세요. 아, 잘 가요. 가수님 가요. 가요. 여기서만 가, 여기까지 갈까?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어. 가자, 가자. 잠깐만. 진짜 너무 가, 나 같이 걸어가자. 어디까지 가야 돼? 아, 몰라. 나 악수 한 번도 못했어.
진해성.
악수, 악수 못해. 지금 손에 너무, 너무 많이 들었어.
빨리빨리.
어디? 집까지 따라갈 거야.
가자, 가자. 혜성 오빠 한 번만 가자.
어디까지? 가수님 마지막으로 한 번만 봐주세요. 아!
진해성 잘생겼다. 차, 차, 차,
아, 조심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우리 가지 말자 이제. 그만 가요 우리. 또 가자. 또 가자 또 가자. 일단 가봐야지. 일단 가봐야지.
가수님! 진해성 화이팅! 진해성 최고!
아!
잘생겼다!
너무 멋있어. 대박. 아, 잘 가요. 아! 잘 가요.